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오십이 쪽에 나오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릴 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할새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지옥의 영원한 감옥에 갇혀 있던 이들을 다시 한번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무덤문을 여신 사건이 부활의 사건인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처음으로 그 사망의 그 지옥문을 열고 다시 살아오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읽었던 본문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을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여인들이 무슨 생각으로 이미 돌아가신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을 바르려고 무덤을 찾아갔을까요? 바로 이것이 남자들이 여자들을 이해하지 못하는 점입니다. 남자들은 모든 걸 논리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여자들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부부간에 싸움이 생기는 거예요. 다름을 인정해야 되는데 다른 걸 가지고 틀렸다 그래가지고 싸웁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논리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행동은 아예 할 생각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여자는 다릅니다. 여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논리적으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남자들의 경우에는 죽었느냐 살았냐 하는 것이 중요하고 죽었으면 더 이상 거기 갈 이유가 없잖아요. 남자들 그렇죠? 남자 없나요? 제가 몇 년 전에 이렇게 신문을 보다가 제 아내하고 대화하다가 지금까지도 그 앙금이 남아있는 대화가 있어요. 제가 보니까 그 국민일보에서 설문조사를 했는데 남편과 아내 이렇게 부부 사이에 물었습니다. 다시 태어난다면은 현재 아내와 살겠는가, 남편과 살겠는가 이랬는데 남자들 한 사십 몇 프로가 지금 아내와 살겠다 그러고 여자들은 삼십 몇 프로예요. 칠십 몇 프로 이 남자가 절대 안 산다 그래요. 그래서 참 내가 보면서 어, 참 그러네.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어, 이런 기사가 났네. 근데 보니까 남자들은 현재 아내와 더 살려고 그러고 여자들은 남편도 안 살려고 그러는데 이런 게 나왔다. 나 그냥 얘기했어요. 그냥 그 제 아내가 아, 그러면 뭐 그러면 될 텐데 뭐라 하냐면은 당신은 다시 태어나면 나하고 살 거요? 이러면 묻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제가 아 그럼 그렇지 이랬어야 되는데 그 정답을 모르고 남자는 논리적입니다. 아니 다시 태어날 이름인데 무슨 그런 질문을 해? 쓸데없는 소리 하네. 지금도 그것이 섭섭한가 봐요. 이 논리적인 것이 좋으면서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의 사건도 논리적으로 따지는 신앙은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는 놀라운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여자들은요, 비록 돌아가신 예수님일지언정 가까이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싶고 또 그 몸에 향품을 발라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데도 그런 마음을 갖고 이 새벽같이, 안식일 날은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안식이 끝나자마자 새벽같이 달려가서 예수님 무덤을 찾아간 거예요. 결국 여인들은 거의 무모한 생각으로 무덤을 찾아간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을 체험하는 신앙은요, 남자들같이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결정하는 신앙이 아니라 여인들같이 무모할 정도로 믿고 밀어붙이는 경우에 기적이 많이 일어납니다.
여인들이 앞뒤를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의 무덤을 향하여 달려갔을 때 무덤에서는 너무나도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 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예. 우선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 새벽에 그 무덤 근처에 큰 지진이 났어요. 근데 이 지진은 우리 요새처럼 뭐 강도 사 점 오, 오 점 오 이런 그런 지진이 아니고 사망의 지옥문을 여는 하나님의 능력 그 자체였어요. 죽었던 무덤을 여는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 나타난 그런 지진이었어요. 이 지진은 죽은 사람을 가두고 있는 감옥을 부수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지진과는 다른 지진이었습니다. 죽음의 감옥은 누구든지 한번 들어가면 다시는 나올 수 없는 영원한 감옥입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보지만은 이 부활의 신앙이 없다면은 어찌 순교가 가능하겠어요? 오늘 삼일절 백주일 맞는 이해도 많은 사람이 이 발독립선언부터 해서 이 독립운동했던 특별히 유관순 열사도 마찬가지고 그래도 주기철 목사님 같은 분들, 이 부활의 신앙과 부활의 영광을 받기 때문에 죽어도 예, 살고 살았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 이 부활 신앙으로 나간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권능으로 이 그 죽음의 감옥을 열어버리고 그 안에 계신 하나님 아들을 살려내신 거예요. 그 네자티 선교사는 이제 다시 주님이 부활의 능력과 영생을 줄 것을 믿고 그렇게 무덤에 많은, 그리고 동그라미 거기 있는 바로 예수의 가시면류관과 더불어 생명의 면류관을 상징하며 그렇게 표시를 했다 그래요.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무덤 안에 갇혀 있었는데 천사가 내려와서 무덤에 막혔던 돌을 굴러버리고 하나님의 천사는 마치 사망의 세력을 정복하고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다 끝내듯이 거기에 탁 앉아 죽음의 권세를 누르고 앉아 있는 모습을 오늘 이 절 사 절 말씀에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형상이 번개 같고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같이 되었더라. 예수님의 그 부활을 막으려고 지키고 있었던 사람들이 그 벌벌 떨고 있는 모습, 천사들이 의해서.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부활의 능력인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은 땅이 울릴 정도로 강한 능력으로 정정당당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냥 함께 숨어 산 게 아니에요. 주님의 부활은 모든 사람한테 지진이 나면서 그때 보초 사람들이 그냥 기절초풍하면서 당당하게 무덤문을 열고 부활의 영광의 주님으로 능력 있게 정정당당하게 몸무도 당당하게 그 무덤을 박차고 나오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늘과 땅의 어떤 존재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방해하거나 저지할 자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부활의 능력과 함께 우리는 또 하나 부활의 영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매우 아름다웠고 찬란했으며 비참하거나 초라한 부분이 조금도 없었습니다. 저는 그 순교자의 묘지에 다 가서 터키인 현지인이 순교한 그 자리, 야, 참 담대한 믿음의 한 청년의 모습을 그려본 거예요. 예. 예수님의 부활 현장에 나타난 천사의 모습을 보면은 너무나 당당한 거예요. 죽음에 대해서, 무덤에 대해서 두려움이 전혀 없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으면서 이 부활의 능력과 영광을 바라보면서 담대히 될 줄 믿습니다. 담대히. 그런데 오늘 우리 부활의 주님을 보게 되면요, 이 능력과 영광을 보면요, 바울 사도는 그게 분명했거든요. 예수의 부활과 능력과 이 영광을 알기 때문에 그는 사나 죽으나 나는 주님의 것이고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나는 빨리 천국 가고 싶다, 빨리 이 땅을 가지고 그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이 죽음을 넘어선 거예요. 왜? 부활의 신앙 때문에. 부활 신앙 때문에. 그러면 예수님의 부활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선 예수님의 부활을 구약의 대제사장의 속죄제와 연결시켜야 합니다. 구약에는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면은요, 일 년에 한 차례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갑니다. 평소는 성소에 들어갔는데 지성소에 딱 일 년에 한 번 들어갑니다. 그때 대제사장이 사모관들을 다 옷을 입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온몸에 방울을 달고 합니다. 달달달. 그런 피를 들고 지성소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들어가서 그 피를 뿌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을 때에 죄 용서가 사함의 은총이 올 때 대상은 죄 사함 받아서 살아나옵니다. 살아나올 때 딸랑딸랑 소리 막 밖에 있던 수많은 사람이 귀를 세우고 있는 거예요. 왜? 살아나와야 온 이스라엘의 일 년 동안 모든 죄를 다 용서받는 거기 때문에 살아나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그냥 묻혀버렸다면 우리의 죄는 지성소의 이 제사가 무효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온 인류의 죄 사함의 은총을 입고 다시 우리에게 돌아온 사건이 부활인 거예요.
그리고 온 인류가 이 부활은 정말 우리 죄 사함의 은총의 표시입니다. 대제사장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지성소에 가서 하나님 앞에서 온 인류의 죄 사함을 받았다는 그 놀라운 증명서를 가지고 우리 온 사건이 부활의 사건이에요. 그래서 구약의 대제사장의 이 속죄, 대속죄일과 맞먹는 사건이 부활 사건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다시 사시지 못하셨다면 그의 제사가 하나님 앞에 거부를 당한 것이고 우리의 죄도 용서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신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셨다가 다시 돌아오신 것은 그의 피의 제사가 하나님께서 받아들여 주신 것이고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은 하나님께서 다 사해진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 부활은 위대한 거예요. 부활이 없다면 십자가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십자가에 부활이 있기 때문에 십자가의 능력이 부활의 능력과 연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죽었다가 부활하심으로 새로운 지위를 얻게 되셨어요. 그 하나가 우리 믿는 자들의 머리가 되시는 거예요. 우리의 주가 되시고 주인이 되시는 거죠. 우리 가정의 주인 되시고 우리 교회와 민족의 주인 되는 머리가 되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 머리가 되시는 주님께서 결국 온 세상의 통치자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만왕의 왕 내 주께서 그러잖아요. 만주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시는 통치자, 이 나라를 우리 주님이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다스리는 거예요. 머리가 되시고 통치자. 여러분 개인도 가정도 교회도 민족도 바로 머리가 예수님 되시고 통치자가 예수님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를 우리는 회복하고 하나님 통치를 신뢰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오 절 육 절을 또 계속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오 절 육 절 시작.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부활은 나사로가 다시 산 건 달라요. 어떤 분이 그래요. 목사님, 예수님이 부활했는데 나사로도 부활했잖아요. 근데 왜 예수님이 첫 열매입니까? 나사로가 예수님보다 먼저 살아났는데요. 맞잖아요. 예수님이 공생애 중에 나사로를 살렸거든요. 근데 다르다는 거예요. 나사로는 다시 살았지만 결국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부활은 사람이 완전히 한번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야 하는데, 살아날 때에는 다시는 죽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는 완전한 몸으로 살아나야 이게 부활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런 몸으로 다시 사셨기 때문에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십니다. 예수에는 이런 사람이 없어요. 예수님만이 부활의 첫 열매요, 부활의 우리 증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시 산다는, 부활한다는 것은 이제 다시 죽지 영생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과 영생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부활은 영생을 담보하고 있는 거죠. 그 전날 기도할 때마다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고 부활과 영생의 소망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미 공간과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가셨고 거기서 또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문이 닫혔는데도 문을 열지도 않고 제자들이 있는 방에 들어오기도 하셨습니다. 본문 칠 절 말씀을 다 함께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예, 예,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알리라. 빨리 가서 그랬습니다. 옛날에 희년이 되면은 오십 년마다 희년이 되면은 대제사장이 희년 나팔을 불게 됩니다. 대제사장이 희년 나팔을 불었다는 것을 알면은 가족이나 친척들 중에서 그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산을 넘고 강을 건너서 형이나 아들이나 부모님에게 막 붙들려 있는 종된 그곳에 달려가는 거예요. 이 기뻐서 빨리 전하고 싶었어. 그래서 구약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에 보면요, 복음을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이 아름답다고 했어요. 여러분, 복음 전하는 자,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자, 죄에 얽매이고 사망 것에 눌린 이들에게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것이야말로 빨리 전해야 될 것이고, 이것은 산을 넘고 강을 건너 가는 복된 발걸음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저는 원래 우리 온 성도들이 한 명 이상 꼭 복음을 전해서 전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빨리 가서 알리라고 말하잖아요. 이 good news, 모든 사람이 복된 뉴스를 우리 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가까운 가족들에게. 그래서 명절마다 모이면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추모예배를 드리는 그런 믿음의 가정이 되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지옥의 감옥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이 부활의 소식, 자유의 복음, 예? 이 정말 축복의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신약 시대에는요, 예수님이 부활하던 소식이 복음이에요. 우리는 십자가 신앙으로 머물면 안 됩니다. 매일 울고불고 아니라 십자가 그 복음을 결국은 부활로 완성되는 거예요. 부활이 없다면 십자가의 죽음은 헛된 것입니다. 부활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매일 부활신앙, 부활 찬송 불러야 합니다. 예. 이런 부활의 신앙은 거듭남의 신앙이고 죽음에서 일어난 신앙이고 절망에서 일어난 신앙이고, 아무리 어려운 세상에서도 부활의 능력과 영광을 바라보는 자는 죽음이 두렵지 않은 부활의 능력으로 여러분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육체의 질병에서 일어날 것이고 정신적 고통이 일어날 것이고 물질적 어려움에서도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때 부활의 신앙이 있을 때 십자가의 신적 교환으로 저주에서 축복으로 가난에서 부유함으로 옮겨질 줄로 믿습니다. 이게 부활의 신앙이에요. 그렇습니다. 정말 누구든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소식을 듣고 믿으면은 그 사람은 죄의 사슬과 억압의 사슬에서 풀려나서 복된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설교하신 것을 보면요, 회당에 처음 공신을 시작하면서 나가서 첫 번째 설교 본문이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나오잖아요. 이게 바로 이 복음이에요. 눈먼 자는 보고 저는 자는 걸으며 억눌린 자가 자유함을 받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못 보는 사람에게 볼 수 있는 소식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달려가서 전하지 않겠습니까? 발을 저는 자가 있는데 막 걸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억눌려서 지금 고통한 자가 있다면 그를 자유케 하는 이 복음 우리 전해야 되지 않겠어요? 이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저는 원래 기도 가운데 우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고 성령 충만한 우리 성도들이 전도와 봉사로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네.
한번 겸손히 따라합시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집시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주시다.
성령 충만해서 전도와 봉사의 열매를 맺읍시다.
성령 충만해서 전도와 봉사의 열매를 맺읍시다.
예, 우리 전도하지 않는 것은 직무유기예요. 전도하지 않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 반드시 책망을 받아요. 직무유기라고요. 직무유기죄가 큰 거예요. 목사가 목사 노릇 똑바로 안 하면 직무유기입니다. 그렇잖아요. 직분 받은 자들이 이름값, 나이값, 자리값 못하면 직무유기예요. 예. 직분을 남용하는 월권도 나쁘지만은 우리 주신 직무를 유기하는 거, 우리 오늘 장로님 기도한 것처럼 인색하고 게으르면 안 돼요. 우리는 올 한 해 말씀과 기도로 충만하고 부활과 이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해서 전도하며 봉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팔 절 구 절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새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예, 부활하신 예수님은 친히 모든 천사들을 호령하시며 산자와 죽은 자 모두의 주님이 되셨습니다. 이제 마귀는 예수님 근처도 올 수 없게 됐어요. 왜? 마귀도 이긴 줄 알고 사망 권세로 이긴 줄 알았더니 그 사망 권세를 깨어버리고 무덤을 깨어버리고 지옥문을 부숴버리고 부활하신 이 승리 주님 앞에 마귀는 근처도 못 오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부활 능력과 영광의 신앙을 갖고 있으면 마귀는 근접하지 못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려워할 일이 없어요.
아멘.
어떤 분이 제게 그래요. 목사님은 어떻게 그렇게 늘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담대하냐고. 다른 거 없습니다. 이게 저와 이런 성정이 똑같은 사람인데 부활의 주님을 믿기 때문이에요.
아멘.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멘.
제가 지나온 인생을 돌아보고 또 우리 생명동에 담임 목사를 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은 두렵지 않은 게 그겁니다. 예, 죽음을 각오하면 두려울 게 없어요.
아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죽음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아멘.
여러분, 정말로 죽기 살기로 한 사람보다 무서운 사람 어디 있겠어요? 예. 죽어도 사는 부활의 신앙인데 왜 두렵겠습니까?
여러분 그 믿음이기를 바랍니다. 사업이 어렵습니까? 직장이 없습니까? 아직도 결혼을 못해가지고 여러분 염려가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고 소망 가운데 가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제 청년부에 가서 제가 결혼하라고 결혼의 축복을 제가 명했어요. 하나님 명령이니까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들을 남자 좀 만들어서 그들을 결혼시켜서 생육 번성 충만한 게 하나님께서 복이라 그랬거든. 내가 하나님이 복을 명하셨나니 곧 생육 번성 충만이라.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거야. 사망 권세를 정복하고 다스리는 권세, 죄를 다스리고 세상 풍조를 다스리고 정복하는 믿음의 사람, 부활의 소망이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구 절 볼까요? 구 절, 구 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오늘 누구를 만났냐? 정말 논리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그냥 주님이 보고 싶어 달려왔던 사람, 이 여인들을 향해서 친히 직접 만나주시고 인사하시는데 그 인사의 내용이 뭐냐? 평안하냐? 여러분, 여인들이 뭐가 평안하겠어요? 어저께 주님이 돌아가셔버리고 하, 너무 마음이 슬픈 마음으로 그래도 주님을 보고 싶은 그런 그리움 때문에 지금 달려온 여인이 무슨 평안이 있겠어요? 그 주님은 평안하냐? 다른 말로 평안하라. 주님 주시는 부활의 주님을 만난 너희는 이제는 염려하지 말라, 두려워 말고 평안하라는 말씀이에요. 모든 두려움과 분노와 절망과 좌절을 다 이긴 평안이 있느냐는 뜻입니다. 지금 이 여인들이 어떻게 평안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모든 절망과 좌절을 기쁨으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들이 기뻐서 달려가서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평안이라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아무리 이 세상에 어려움과 시험이 많아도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 평안할 수 있습니다. 마귀가 우리의 머리털 하나도 건드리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들에게 이렇게 전하게 하십니다. 마지막 십 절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 무서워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럼 잠을 잘도 평안하게 잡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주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신 주님 아닙니까? 죽어도 사는 은혜가 아버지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왜 예수님께서 그럼 제자들이 갈릴리로 가라고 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처음 주님을 만났고 말씀을 들었고 기적을 체험했고 첫사랑의 장소가 갈릴리이기 때문에 그곳에 가서 다시 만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거기서 주님의 부활과 이 영생의 소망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거예요. 너희가 복음을 전하 죽어도 산다.
죽어야 산다. 부활은 권능이 있다, 능력이 있다. 내 부활의 능력이 너에게 임하고 부활의 영광을 너희도 맛볼 것이다. 주님 그 말씀을 주기 위해서 갈릴리에서 첫사랑의 장소에서 만난 거예요. 여러분, 첫사랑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공곡동 때 열심히 하던 교인들이 있어요. 근데 요새 시시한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어떤 분이 그랬어요. 당신 옛날에 버스 타고도 잘 다니더니 자가용생이 왜 더 안 오냐? 나한테 하면 안 됩니다. 이전보다 더 큰 믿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더 열심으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갈릴리가 바로 그거예요. 갈릴리. 여러분의 갈릴리가 어디입니까? 내가 주님을 처음 만난 그 장소, 순수했던 그 장소, 그물과 배를 버려두고 부모를 버려두고 주님을 쫓기로 결단한 그 장소로 가는 거예요. 그 주님께서 마지막 다시 한번 승천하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 갈릴리에서 거기서 만나자. 이 거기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가져온 변화와 축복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설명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갈릴리로 부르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늘 잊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살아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시고 거기서 우리의 모든 알고 계시고 도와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의 이 부활의 복음이 사탄의 세력을 내어 쫓아버리고 억눌린 사람들을 자유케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오늘도 주님께서 성령을 부으셔서 모든 사탄의 시험들을 태워버리시고 다시 한번 우리를 축복의 자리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부활하신 주님이 원하시는 바요, 이 부활의 능력이고 그분을 믿는 자는 부활의 영광을 맛볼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이 영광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